네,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센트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바로 웃음참기 챌린지 투. 어, 한국인이 구십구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웃을 수밖에 없는 영상, 크크크, 웃음 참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자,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응? 아니?
어처구니 없다고 해?
이거 좀 이상한데?
얼굴값을 못한대. 전혀 위로 안 돼, baby, baby.
요즘 날씨 예보 참 짜증나죠?
아니?
그럴 때는 차라리 저희 일기예보를 참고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헤딩라인 일기예보입니다. 오늘은 전국적으로 해가 뜰 거고요. 밤에는 해가 질 겁니다.
음, 당연한 거.
다만 새벽에는 해가 덜 뜬다는 사실 잊지 마셔야겠습니다.
음, 어디서 웃어야 되죠, 여러분?
또 먹구름이 많이 낀 지역은 눈이나 비가 올 확률이 높으니까 우산 잊지 말고 챙기시길 바랍니다.
어이없네?
눈이나 비가 올 확률은 전체적으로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입니다. 구름 사진 보겠습니다.
음.
사진 참 잘 나왔네요.
아니? 사진 잘 나왔다고 구름 사진 본다는 거야?
이제 표백제 뭘 써야 되죠?
어이가 없네 개새끼가. 이 빰따구로 찢어볼라 이거 어디다 대고.
마동석 그거 욕 버전 유한젤 아니야?
줘봐 줘봐 확 죽여버린다 그랬더니 장난치는 줄 알아 이 씨발 진짜. 이 유한젠 속엔 진짜 강력한 놈들이 들어있어. 씨발 그냥 무조건 다 처먹다가 소리도 없이 죽어 이 병신아.
와, 미쳤네?
강하게 파파팍 팍팍 죽어 이 병신아. 그러니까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. 확 죽여버리기 전에 이 씨발로.
이젠 유한젠.
파워풀 세탁 유한젠.
음. 지금 하나도 안 웃고 있고요. 음. 오늘 왜 이렇게 욕이 많이 나오냐? 나 이거 한 번도 안 봤거든요, 저.
손 이 검은색과 흰색의 경계 가운데를 이렇게 잡아주세요. 잡고 여기서 한 뼘의 가운데에서 옆으로 깔짝 어디 잡을까? 어, 자, 여기를 잡아주세요. 자, 왜 여기를 잡느냐? 아, 있어 보이니까요. 해주고 아, 시선을 이쪽으로 하세요. 자, 이렇게 아래로 숙여서 안녕하세요. 자, 인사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. 인사를 해서 자, 다 배가 떨어진지 없나?
<laughs>
다 봐서.
아, 이거 왜 웃었냐면은, 아니, 이거 바둑 놀 때 어떤 여자분이랑 아, 남자분이랑 바둑 두는 걸 대결했는데, 어, 막 어떤 남자분이 여기 넣을까? 여기 넣을까? 여기 넣을까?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생생해서 이거 방금 때문에 그거 웃었어요. 그것 때문에 웃었거든요.
그래서 와 진짜 다음 계속 들어볼게요.
내 맘 모르지 고추. 와, 역시 백수단 선배님. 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 진짜 최고의 선배. 화이팅! 오! 와, 멜로디가 달라진 것 같아요. 진짜 안 쓰는 창. 아, 와, 비트, 리듬, 소울. 그대로 그냥 제이케이 김동욱 나타나네. 와.
선생은 갑자기 대련 자세를 취하더니
어이없다.
괜찮아?
이건 또 뭔가? 그동안 전혀 본 적도 배운 적도 없는 기술이다.
이게 도끼질이야. 이게 이게 도끼질이었습니까? 이게 택견의 예법이고 예. 한 번 맞으면 상대를 절명케 할 수 있다는 것이 기술이야. 어...
일명 도끼질. 잘한다 소리를 들으려면 한 호흡에 백 번
그렇지.
어이없네. 저게 도끼질이에요? 여러분 태권도 거의 보, 태권도나 무술 같은 거 배우는 분들 있어요? 만약 있다면은 댓글도 남겨주시고 저게 저 기술을 배우고 있다면은 좀 그 알려주세요. 자, 광고 띄워놓고 이거는 내가 봐도 태권도나 무술에 근데 없을 것 같아.
아니라 쓰러질 때까지 계속 공격하는 기술이다.
안녕하세요. 사랑합니다. That's how I flow.
뭐 외국인인가?
The kimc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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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m, kimchi, kimchi.
김치, 김치, 미스터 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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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터 김치.
Do the kimchi. This the kimchi. This the kimchi. Kimchi, kimchi, kimchi.
네, 이번에 누구시냐면 저희 동네에서 어, 바둑치가 잘 둔다고 가오빠한테 한번 들어봤습니다.
이거 저 봤어요. 이게 제가 봤던 그 아까 탁구.
자, 이분에게 오늘은 한번 바둑을 배워볼 텐데요.
이거 진짜 웃겨요.
시청자 여러분 한번 지켜보시죠. 자, 얼마나 잘 두는지요.
네, 아, 바둑 잘 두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아무데나 놓습니다.
어?
어, 그럼 전 여기다 놓을게요.
아, 그러시겠어요? 그러면은 전 뭐 여기다 놓을까요?
네.
싫은데 여기 놓을까?
네.
싫은데 여기 놓을까? 여기 놓을까? 여기 놓을까? 여기 놓을까? 여기 놓을까? 이러면서 농락을 합니다. 자, 여기 놓을까?
어?
싫은데 여기 놓을까? 싫은데 이 새끼야. 자, 그러면 여기 놓을까? 여기 놓을까? 여기 놓을까?
그럼 세 번째 다 놓으세요.
아, 그래? 그 싫은데 여기 놓을 건데 비용신아. 자, 그러면서 농락을 하면 상대방이 기분이 나쁘겠죠?
어, 그러면 전 여기다 놓을게요.
아니야, 아까 똑같아.
아, 그러든가 말든가 상관없고요. 저는 여기다 놓습니다.
그럼 전 여기요.
아, 너무 웃겨.
자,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는데 그러면 저도 한번 빠르게 여기다가 빠르게 놓도록 합니다.
아, 역시.
어, 여기다 왜 넣는 거죠?
아무런 이유도 없어요. 뭘 물어보세요.
아무도 이런.
자, 자, 근데 한번 보니까 지켜보니까 이 하얀색이 상당히 이쁘게 잘 놓으셨네요. 그러면 내 거 떼고 제가 하얀색으로 바로 들어갑니다.
미친.
자, 이런 식으로요.
이렇게 있나요?
몰라요, 씨발년. 아무렇게나 놓으세요. 자, 빨리 검은색 놓으세요.
아, 씨발.
그래. 어, 자, 이렇게 또 한번 지켜보니까, 어, 자, 이거 잠깐만.
아,
아, 검은색이 마음에 든다. 야, 야, 안 되겠다. 야, 검은색 내가 다시 해야겠다. 자, 이러면서 양아치처럼 검은색을 다시 한번 이렇게 놓을게요.
지금 뭐 하시는 거죠? <laughs> 예?
아, 내 맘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하얀색을 이렇게 농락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
아, 어렵다. 뭐야. 안 끝났네. 네. 자, 이거, 아, 이거, 뭐지? 좀.
고추가 얼마? 어휴, 그렇게 큰 고추가.
<laughs> 아니, 아이가. 자, 이거 저 봤어요. 다음.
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
이것도 저 봤고요. 일단 본 거는, 음, 그거 할게요.
가려지지가 않는 게 스마트락만의
넘길게요. 넘길게요.
준비되십니까?
자, 이것도 또 넘기고요. 넘기고요.
또?
뭐지? 이거 못 봤는데?
씨발.
어?
이 씹새끼야. 음. 음.
마동석은 욕, 욕 버전이 맞나봐요.
음. 음. 오레오랑 우유랑. 오레오. 이런 씨발 등신.
버스를 이용하시는 편이 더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
어?
연결하겠습니다. 자, 서지희 기자, 지금 서울역 상황 어떻습니까?
아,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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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네, 네.
자,
네, 이곳 서울역은 아니, 아직이에요. 아직이에요.
응? 뭐야?
자, 서지희 기자가 지금 방...
이거 진짜예요?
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.
응?
갈비찜을.
내 발냄새 한 번 맡아봐.
어이구.
발냄새 한 번만. 어? 내 발냄새 한 번 맡아봐.
이거 뭐지?
아, 잠시만. 아, 발냄새 한 번 맡아봐. 한 번만. 아, 잠. 한 번 맡아봐. 한 번.
아, 치워라.
아, 한 번만. 한 번 맡아보라니까.
아, 튀김
아, 잠시만. 한 번만 맡아보라고.
아, 나 싫어. 죽여.
아, 잠시만.
응?
아, 잠시만.
다 뜯어줄 거야.
아니, 잠시만. 아, 냄새 한 번 맡아봐.
아, 하지 마라.
아, 한 번 맡아보고.
왜 냄새를 왜 맡니, 미친놈아.
한 번, 한 번, 아, 잠시만.
네. <laughs> 아!
아, 한 번 맡아보라니까. 내 믿고.
아,
아니, 나쁘지 않은 냄새라고.
발냄새 왜 맡는데, 애들.
쓰레기 냄새 난다.
아니, 한 번만.
아,
<laughs>
안녕. 오늘 저녁엔 여기 야식 친구들과 역할극을 할 거예요.
아, 어, 뭐야?
배달통 마을에서 치킨이와 피자니가 만나 사랑을 했대요. 그런데 그 사랑을 하기 전에 내가 먹었어.
와, <laughs> 미쳤네 이거. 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뿅 안녕.